앞에 있는 개념 문제 먼저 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요거지?
네.
자, 일단 되게 쉬워. 알면 쉬워요, 알면. 봐봐, 나 봐봐. 시제가 총 몇 개야?
세 개.
세 개. 현재, 과거, 미래제. 어? 자, 근데 우리 여기까지는 동사에다가 ed 붙이면 되고 얘는 동사 원형 쓰면 되지. 동사에다가 s나 es 갖다 붙이고. 그치? 자, 과거는요, 한 시점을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나왔을 때 뭐가 나와? 현재 완료가 나오죠. 그쵸? 그리고 과거보다 더 과거 표현할 때 어떻게 써요?
Had
그치. 대과거인데 과거보다 더 과거를 과거 완료라 그래요. 알겠습니까? 더 과거에 시작해서 자, 이거는 had 플러스 pp가 나온다. 됐어? 그 다음에 현재부터 미래까지 하는 건 뭘까?
Will.
Will have pp. 됐어? 여기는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얘기하는 거지. 자, 몇 개? 시제 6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치? 우리 영어에는 원래 시제가 12개라 그래요. 근데 여기다가 그냥 be동사 플러스 ing 진행형 보면은 12개가 완성이 돼. 근데 원리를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기간을 표현해 주는 거고, 현재 완료는. 과거 완료는 과거보다 더 과거를 표현해 주거나 더 과거에 시작해서 과거에 끝난 거. 이거를 과거 완료라고 합니다. 과거는 뭐라고? 과거의 한 시점. 그러면은 너희들이 기억해야 될 게 과거 시제하고 현재 완료하고 과거 완료하고 다 알아야 되네. 잠깐 지울게요. 자, 과거 시제만 되는 경우가 있고 현재 완료 시제만 되는 경우가 있고 현재만 되는 경우도 있고 미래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자, 천천히 그냥 마음 열어보세요. 현재 시제는요, 전제 조건이 하나 깔려있어. 무슨 전제 조건이 깔려있냐면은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에도 그렇고 미래에도 그럴 거에다가 현재 시제를 넣어요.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에도 그렇고 미래에도 그럴 거에다가 현재 시제를 넣어. 현재 진행 시제를 제외하고 그건 너무 쉬우니까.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현재 시제로 쓰는 건 맞는데 무조건 현재로 쓰는 경우 예외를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첫 번째 규칙적 습관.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에도 그렇고 미래에도 그러죠. 그 다음에 과학적 사실. 과학적 사실 어때요?
안 변해요.
계속 안 변하지? 그게 불변의 진리로 같이 연결이 돼요. 해는 동쪽에서 떠서 서쪽에서 진다. 오케이? 자, 그리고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거에다가 무조건 현재 시제를 넣고요. 뭐 속담도 있겠죠. 그 다음에 현재 완료하고 요거는 이제 너희들이 잡아주면 되는 거고 얘는 그렇게 문제로 안 나와요. 얘는 문제로 그렇게 안 나오고 현재 완료의 경우에는 얘는 기간을 표현해준다. 기간을 표현해줘가지고 대표적인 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ever이나 ever, never, 그 다음에 for, since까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for는 뭐야? 동안, since는 뭐뭐한 이래로. 토익 시험에도 이거 가지고 계속 내요. 이러면 무조건 현재 완료야. 알겠어? 그리고 과거 시제의 경우에는 자, yesterday, 어제, 특정 시점, 뭐 지난 겨울에 last summer, last winter. 됐어요? 그 다음에 며칠 전에 그리고 in 플러스 연도가 나왔을 때 몇 년도에. 이때는 무조건 과거 시제를 넣습니다. 현재 완료 시제는 ever, never, for, since 요까지만 기억해요. 나머지는 토익 가서 그냥 외우시고요. 토익 시험 볼 때 외우시고요. 지금 너희들이 문제가 나왔을 때는 과거 시제가 되는 경우에는 뭐다? 무조건 한 시점에 대해서. 현재 완료가 되는 경우에는 기간에 대해서. 얘하고 얘는 과거 완료가 언제 나와요? 과거보다
과거.
더 과거를 나타낼 때, 그리고 더 과거에 시작해서 과거에 끝날 때 ever, never, since, for 같이 들어가요. 과거 완료랑 현재 완료랑 고르라고 할 때는요, 어떻게 생각해주면 돼요? 현재 시제를 포함하고 있다라는 현재 완료. 얘는 주 시제가 과거로 연결돼요. 과거보다 더 과거를 표현하기 위해. 그러니까 현재 시제인데 주 시제가 현재 시제인데 과거 완료는 못 나온다고. 왜? 더 과거를 표현할 게 없는 거야. 그때는 과거 시제 쓰면 되는 거야. 현재 시제가 나왔을 때는 과거 시제로 쓰고 과거 시제로 돼 있으면 과거 완료로 쓰고. 이해했어? 자, 미래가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안 되는 경우가 뭐냐면은 시간이나 조건절에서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절에서 미래가 못 나와요. 미래가 못 나오고 현재가 나옵니다. 알겠어요? 자, 그럼 볼게. 첫 번째 문장. Until 나왔지? Until 뜻 뭐야?
까지.
까지지?
네.
시간이지? 미래 못 나온다고. 터치. 됐어? 2번. Since 나왔지? 현재 완료. Have pp. 됐어요? I was surprised. 나는 깜짝 놀랐대요. 자, 여기는 were로 가져야겠죠. 왜? 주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4번. I found. 그 다음에 almost 100 years before. 자, 과거 나왔지. 1 몇천 년 전에라고 표현돼 있지. 이거 뭐야 그러면은 과거 완료로 나오면 된다고. 됐어? If 무슨 절? 조건절이지. 미래 시제 못 나오겠지? Don't. 자, 그 다음에 most dinosaur 현재 존재하나요? 안 존재하나요? 안 되겠지? 과거 완료나 과거로 나와야겠지? 어, 없네. 근데 for 나왔지? For 뭐야? 동안, 기간 표현해주는 거 맞나? 현재 완료, have been. 됐어요? 그 다음에 7번. Her comment remind him. 그에게 상기시켜줬대요. 과거보다 더 과거를 얘기해줘야겠지. 현재 완료로 하면 안 되겠지. 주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 현재가 포함되어 있는 시제가 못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야, 빨리 필기할래?
다 썼어?
응.
지운다? 영훈아, 지워도 돼?
했어요, 했어요. 네.
자, 1번, 6번. Since then, 그때 이후로 have been used. 됐어? 자, on April 6, 1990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어떤 거야? 구체적인 한 시점이지. 과거의 한 시점이지. 얘 어떻게 나와? Became. If절 나와 있네. 어떻게 나와? will이 없어지고. 됐어요? 11번 ago 나와 있네. 과거 시제 required. 그 다음에 anytime if. 됐어요? Up to 나오면 좀 뭐예요? Up to 뭐뭐 까지예요. 알겠죠? 지금까지. 그러면은 was able to가 아니라 has been able to. 자, at around 10:30 뭐야? 구체적인 시간이죠? 과거 시제니까 어떻게 바뀌어? break out이 아니, 얘는 broke. 그렇지. 그 다음에 자, 때 한번 별표 쳐봐봐. 이 친구는요, 동시 시점이에요. 주어가 동사일 때 주어가 동사있다. 맞잖아. 그치? 과거 시제로 나왔지? 그럼 얘도 became.
됐어? 뒤에 있는 한글은 넘어갈게요. 자, 문제를 풀기 전에 한 10분 쉴까요?
C도 해야 되죠?
와.
진짜 C 숙제 하면 안 돼요? 진짜 해올게요. 진짜 쌤 멘탈이 나갈 것 같아.
야, C하고 D 풀어. 그러면 C하고 D 풀어와.
네? 네.
아,
그게 낫잖아.
영어 숙제 어차피 없잖아. 어? 영어 숙제 원래 없잖아. 이 정도는 할 수.
어떡할래?
헐.
좋아요. 진짜 좋아요.
야, 에바야. 확인을 하고 말을 해.
아, 근데 CD를 하고 풀어오는 게 맞아요. 풀어와야지 내가 문제 해설만 쭉 해주고 가는 게 맞아.
지금의 고통을 벗어나려면 그거밖에 없어.
알겠죠? 아, 원래 CD를 풀어오면은 다음 주 3주차지. 그치?
네.
3주차에 CD를 풀어오면은
그다음 EF
그렇게 두 개씩 나가면 돼.
C D E.
네,
할 수 있겠습니까?
네, 네.
CD 푸는 거예요. 그러면은 B 빨리 풀고 갈까?
알겠습니다. 풀는 시간 주시지 않았어요?
줘야지 이제.
D요?
B의 나머지 부분.
아.